민선 8기 들어 가장 큰 변화를 보이고 있는 분야가 바로 교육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으면서도 눈에 띄게 변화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 JIBS 8뉴스 신년대담 세 번째 손님 김광수 제주자치도 교육감과 함께합니다. 어서 오세요, 교육감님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교육감님 제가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수시와 정시 모두 중요한데 어떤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예. 사실은 모두 다 중요하지요. 근데 이제 정시를, 그러니까 수능을 열심히 준비하다 보면 수시가 이제 자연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아무래도 수능 준비를 좀 열심히 시켜야 되겠다 하는 게 이제 우리 일반적인 선생님들의 생각입니다.
네.
물론 그렇다고 해서 수시 준비를 안 해도 되느냐, 그건 아니지요. 그것도 그만큼 중요합니다. 정말 그 전국 경쟁의 입시는, 대학 입시는 경쟁 아닙니까?
그렇죠.
그 경쟁력이 수능 1, 2, 3, 4등급에 있거든요. 평균은 의미가 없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다음은 그 서부중학교 신설 문제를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. 지금 현재 상황은 또 어떻고 어떻게 풀어가실 계획이신지요?
연초 기자회견에서도 밝힌 바가 있습니다만은 지난 12월 말에 제가 광주의 그 토지주를 만나러 일부러 갔었습니다.
네.
참 반갑게 맞아주면서 분명히 얘기는 통했습니다. 그렇지만 어떤 그 매도 의향을 확실히 밝히진 않으셨어요. 제주시에 있는 토지주분도 만났습니다. 12월 말에. 그래서 이분들이 결정을 내려주셔야 제가 한 1월 말까지는 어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지 않겠나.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. 그게 뭐 수용이냐 이런 말씀하는데 뭐 수용일 수도 있고 다른 방법일 수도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이분들이 어떻든 의사 표현을 못하면 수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 어려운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.
그 다음은 IB 교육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. 사실 그 선거 당시에는 조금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신 걸로 조금 기억을 합니다만 최근에는 좀 생각이 바뀌셨나요?
지금도 크게 생각이 달라진 건 없습니다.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그 고등학교 DP라고 하는 월드스쿨 고등학교 2학년, 3학년에서 제주도 공립학교로서는 제주도만 지금 그 표선고등학교에서 모든 학생이 다 이 프로그램을 공부하고 있어요.
네. 그렇죠. 네.
그래서 이 아이들이 그 대학에 갔을 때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수능에 대한 기회가 정시가 한 40%면 그건 수능이거든요. 이 기회가 박탈되는 그런 입장이어서 제가 고등학교는 다른 학교로 확장을 못하겠다. 그렇지만 대한민국 어떤 그 교육부 차원에서 대학 입시에 DP가 반영된다든가 하는 특단의 조치가 앞으로 나왔을 때는 그 뭐 확장도 할 수 있는 거고 교장 선생님들이 원하면 반을 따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.
네.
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이제 무슨 책을 달리 공부하는 게 아니어서 뭐 지금이라도 그건 뭐 저는 개의치 않고 교장 선생님들이 어떤 자율학교 차원에서 하고 싶다 그러면은 교육공동체 찬성만 얻어오면 저는 뭐 얼마든지 허락할 그런 생각입니다.
도내 첫 유치원과 초등학교, 중학교가 한꺼번에 운영되는 통합학교 설립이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이 부분도 한 말씀 해주시죠.
그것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그 첨단과학단지 내 그 우리 교육, 그러니까 학교시설 부지가 있어서 드리는 말씀인데 아직은 교육청으로 이관되지는 않았습니다. 이제 아마 이관될 텐데 했을 때 초등학교만은 학급이 몇 학급 안 나옵니다. 거기 사는 주민이 얼마 안 돼서.
네.
초등학교, 중학교를 통합해서 지으면 학급수도 확보되고 중앙투자심사에도 쉽게 통과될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그런 생각을 드렸던 겁니다. 그러면 유치원은 병설 유치원이 생기는 거니까 자연적으로 유초중 이렇게 이제 합쳐지는 얘기인데 결국은 초중 통합학교를 첨단과학단지 내에 짓겠다 하는 게 정확한 정답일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김광수표 교육, 이 부분에 대해서도 궁극적인 지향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김광수표 교육. 제가 항상 강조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그 올바른 인성을 바탕으로 하는 창의적인 생각, 즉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미래 교육, 이게 교육 지표이면서 금년의 학력을 우선으로 했습니다. 그 배경에 이제 우선 안전한 학교 생활, 그리고 건강한 학교 생활. 그렇다면 행복해지겠죠. 거기다가 어떤 그 학력까지, 뭐 운동이면 운동, 공부면 공부 이런 걸 좀 열심히 해주면 가정이나 아이들이나 선생님이나 모두가 다 행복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.
네.
그래서 어떤 그 토끼의 명석한 지혜처럼 금년엔 좀 기대를 해볼 생각입니다.
네, 저도 기대하겠습니다, 교육감님.
예, 감사합니다.